자, 이 이 차 방정식이 어, 실수 엑스와이를 해로 가진대요. 근으로 가진다라는 얘기죠. 그랬을 때 x의 최대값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가장 큰 이 문제 힌트는 실수 엑스와이입니다. 맞죠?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이 실수근을 가져야 되니까 우리가 구할 거는 x의 최대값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y에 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바꾸면 되겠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x제곱이 영이고, 얘가 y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y가 실수해를 가져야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? 판별식 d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했는 것이 영 이상 돼야 되는 거죠. 됐습니까? 네. 이 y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실수근을 가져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 이상 되겠습니까? 정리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엑스제곱 얘가 영, 영 이상이고, 그러면은 지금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니까 최고차를 양수로 바꿔버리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사가 요렇게 음수가 되죠. 음, 됐습니까? 그러면은 얘가 지금 인수분해가 되죠. 인수분해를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? 삼 엑스 x 이, 이 요렇게 떼줘야 되는데 중간이 부호가 마이, 플러스 사니까 여기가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하면 되겠죠. 됐습니까? 아, 그래서 이 범위는 마이너스 이 이상 삼분의 이 이하입니까? 그래서 최대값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어, 얘가 최대값이 되겠죠. 되겠죠?